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루키입니다. 이름은 루키입니다. 편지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루키의 환생의 준비가 어, 잘 하면서 잘 지내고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몇 월 달에 만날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같은 종으로 태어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남자아이로 오게 되는지도 알고 싶고요. 어, 이름을 바꿀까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아니면 그대로 루키로 해야 되는지 아이의 의견을 듣고 싶어 하셨습니다. 매일 편지를 쓰고 음식을 한 가지씩 올려놓고 있는데 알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아직 펫샵을 정하지 못했는데 정해진 대로 소식 전할게 라고 네, 이렇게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음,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얘기일까라고 어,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첫 교감은 아니고요. 첫 교감에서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도 있긴 있는데요. 대부분의 대답을 듣기는 어려워요. 한두 번의 어떤 환생에 대한 계획을 하고 있는지 확인한 후에 그 뒤로 순차적으로 어, 질문을 물어야지 아이의 대답을 들을 수 있는 경우가 꽤 되거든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루키는 어느 정도 또 시간도 지났고 어, 환생에 대한 계획도 예전에 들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네, 아이를 만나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중요한 소식들을 남겨주신 것 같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키를 만나기 위해 네, 루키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기대감, 웃음, 그리고 즐거움 등이 얼굴에 너무나 잘 보여서 뭔가 기대하거나 기다리고 있구나 이런 하는 마음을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얼굴 표정이 너무 밝으네 라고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루키 안녕. 네, 이렇게 네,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아이의 표정이 너무나 밝아요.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어, 마중 나와 있거나 맞이하게 되면요, 기분이 훨씬 좋아집니다. 저도 뭔가 긴장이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
엄마가 남겨주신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루키는 환생의 준비를 잘하고 있는 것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그것이 제가 이렇게 밝은 표정을 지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엄마의 계획에 저와의 만남에 대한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엄마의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밝게 웃었 수, 웃을 수 있고 환하게 웃었던 이유가요. 모든 계획에 변화가 없이 네, 잘 되어가고 있어서 웃을 수 있었고요. 그 중심에는 엄마의 계획에 변하지 않는 계획, 환생에 대해서 엄마도 계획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대로 잘 진행이 되어 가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덟 달에 만날 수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벌레가 한 마리가 예, 날아옵니다. 크기가 뭐 그렇게 큰 벌레면 좀 놀라면서 무서울 수도 있지만 아주 조그만 벌레였어요. 한 손톱보다 조금 더 작은? 네, 파르르 나는 것이 딱 보고 무당벌레네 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손바닥을 펴서 무당벌레를 이렇게 손바닥에 앉혔고요. 가만히 들여다보는데요. 등에 검은 반점이 일곱 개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칠월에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드릴 것입니다. 칠월에 만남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요. 어, 요즘에는 이제 두 달 정도 네, 어미와 함께 있어야 된다 하니까 오월에는 태어나야 될 것이고요. 오월에 태어나려면은 어, 삼월에는 네, 임신 기간이 임신이 되어야 오월에 태어날 것이니까요. 네, 삼월에는 또 임신 기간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월의 중반이 오늘로써 지나갔습니다. 그러니 몇 달 남지 않았어요. 한 두 달 이후면은 아이의 임신 소식을 어쩌면 네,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은 종으로 태어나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줄지어서 따라가는 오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얀색 어미오리, 그리고 그대로 똑같은 작은 아이 오리 네 마리가 쫓아가고 있었어요. 그 중에 맨 끝에 아이가 네, 눈에 들어옵니다. 하얀색의 같은 종으로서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내 아이로 태어나게 될 것 같아요.
이름을 바꿀까? 아니면 그대로 루키로 하는 것이 좋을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 루키가 좋아요 라고 합니다. 다른 이름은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합니다. 나는 루키가 좋아요 라고 합니다. 매우 강한 긍정하고 매우 강한 부정이 같이 있었어요. 그걸 다 느낄 수 있었거든요. 매우 강한 긍정은 루키가 좋다라는 것이었고요. 매우 강한 부정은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네, 루키에 대한 이름은 어, 바꾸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이름이 좋아요가 두 번이나 강조되었기도 했고요. 남자아이로 오게 되는 것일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그래야 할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출산의 계획이 전혀 없어요 라고 합니다. 매일 편지를 쓰고 음식을 한 가지씩 올려놓는데 알고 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사랑이라는 느낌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것이 매일 내가 누구인지 기억나게 합니다. 라고 하네요. 사랑이란 느낌으로 다가오고 그 사랑이란 느낌은요, 내가 누구인가를 기억나게 한다라고 합니다. 약간 이해가 살짝 어려울, 이게 무슨 말이지 하실 수 있는데요. 자세히 몇 번이고 들어보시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직 펫샵을 정하지 못했다고 하셔. 곧 정해지는 대로 계속해서 소식을 전해주신다 하셔 라고 사랑한다는 말과 함께 전했습니다. 엄마가 기다려주었던 것처럼 나도 그럴 수 있어요. 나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엄마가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안내받아 가게 되실 것입니다. 마음의 안내요. 엄마의 처음 계획에서 나온 안내를 따라가게 되실 거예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루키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샵을 찾을 때요. 음, 어, 안내, 누군가의 안내를 받아서 따라서 가게 될 거다라고 하고 있고요. 음, 이 교감에서는 없었던 내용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추가해서 덧붙인다면 기쁨이 있는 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우리는 샵을 찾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장소를 찾는 건 아니고요. 그건 그냥 이용되는 곳일 뿐이지 어, 샵 자체는 중요하지 않아요. 아이를 찾아줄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곳의 사장님을 찾는 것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야기 조금 나눠보시면 이 사람이 정말 찾아줄 사람인지 아닌지의 느낌을 어, 기억하시면 좋아요. 즐거움이 있으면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요. 불쾌하다든가 네, 기분이 나쁘다면 어, 그것을 피해서 다른 곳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루키와의 교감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